반갑습니다, 여러분. 전파입니다. 오늘은 씹덕 전문가 킁킁탐정님을 모시고 씹덕에 대한 심도 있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십덕 전문가 킁킁 탐정입니다.
혹시 십덕 경력이 몇 년이나 되시는지.
제가 나이에 비해서 그렇게 많진 않은데요. 한 15년 정도 됐죠.
오늘 이 킁킁탐정님을 모신 이유가 사실 제 채널의 이름이 전파남이잖아요. 그 전파녀와 청춘남이라는 애니메이션을 모티브로 해가지고 전파남이라는 이름을 지었었는데요. 전파남 하면 약간 IT 이미지도 좀 떠오르지만 사실은 좀 아시는 분들은 이런 십덕 느낌이 좀 나기 때문에 사실 IT와 십덕 둘 다 잡기 위해서 이 채널을 처음에 팠어요. 근데 막상 제가 이 십덕 관련 컨텐츠들 올리려고 보니까 제가 이제 2009년에 군대를 갔다 오면서 잠시 휴덕을 해가지고 경력이 풍부하지 못하다 보니까 이게 내가 컨텐츠를 올릴 때 실제로 자신감이 떨어지고 해갖고 실제로 십덕 전문가인 킁킁 탐정님을 모시고 같이 십덕 컨텐츠를 진행해 보기 위해서 모셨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10년 전의 십덕과 지금 십덕 어떻게 달라졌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킁킁 탐정님 그 10년 전에 십덕질 했던 게 좀 기억이 나시는지.
10년 전이라고 하긴 그런데 제가 이제 아마 입문했을 때쯤에 하루히하고 뭐 클라나드, 뭐 페이트 이런 게 좀 유행했었죠.
그때 막 하레하레 유카이 막 춤추고 막 이런 게 유행이었잖아요. 그런 것도 이제 대학교 1학년 때 많이 했었던 것 같은데. <laughs> 사실 당시에 그런 십덕물들이랑 지금 십덕물들이랑 좀 차이가 있다면 어떤 차이가 있는지.
당시에는 그 학원물이 좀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하렘물 쪽도 있죠. 그리고 좀 뭐 전기물이라든지 페이트 같은 그런 물도 좀 많이 나왔는데 요즘에는 이제 잘 아시겠지만 이제 이세계물이 엄청 많아졌죠.
그렇죠.
뭐 리제로라든지 뭐 코노스바라든지 아이돌물도 좀 많이 생겼죠.
이세계 뭐 리제로 같은 거.
러브라이브 아이마스, 뭐 최근에 나나분노 니주니 같은 이제 성우들이 그 당시에는 이제 하루히 성우가 유명했었잖아요. 히라노 아야.
하루히 성우가 히라노 아야인가?
그렇죠.
아, 예.
하루히 성우가
아직까지 기억하고 보니까 녹슬지 않았네.
네, 갓 노즈 부르면서 이제 막 노래도 부르고 막 하면서 엄청 유명했었는데 그때는 그런 성우들이 별로 없었어요.
예.
호리에 유이 뭐 네, 그렇죠.
호리에 유이 기가 막히.
호리에 유이 또 누구냐.
타무라 유카리?
네, 그렇죠. 타무라 유카리 그런 성우들이 조금 아티스트 활동을 했는데 요즘은 이제 아이돌물 때문에 성우들이 다 나와가지고 그 활동을 아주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요새 제가 듣기로는 강제로 가수들을 잡아다가 성우를 시킨다는 이야기도 있던데.
뭐 러브라이브도 보시면은 난조 요시노, 네, 프립사이드 가수잖아요. 가수에 가까운데 이제 성우 활동을 하면서 아이돌물 활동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얼굴을 깐 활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얼굴하고 가창 실력이 많이 중요해졌죠. 네, 성우 연기력보다는 얼굴을 많이 보고, 물론 옛날에도 중요하긴 했죠. 하지만 지금은 더 많이 본다. 아마 애니 판매보다는 그쪽 수익이 훨씬 많기 때문에 러브라이브가 확실히 뜬 이후로는 뭐 우그라든지 뭐 그런 게 많아졌죠.
사실 10년 전이랑 지금이랑 애니메이션 퀄리티 차이가 크게 좋아진 것 같지는 않아요. 실제로도 그런지.
흔히 말하시는 게 뭐 작화 이런 걸 보시잖아요. 10년 전하고 지금하고 그다지 달라진 게 없어요. 물론 좋은 작품은 좋은데 안 좋은 작품 같은 경우는 똑같습니다. 좋아졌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네, 뭐
아니, 저 생각으로는 사실 예전에 제가 한창 활동할 때 이 갑자기 애니메이션 퀄리티가 높아졌던 게 쿄애니 애들이 이제 애니메이션을 제작을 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갑자기 작화 퀄리티나 이런 게 높아졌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여전히요 그 수준에 머무르고 있는 건지 이 새끼들 발전이 없나?
쿄애니 이야기를 하셨는데 쿄애니가 만든 애니는 뭐 작화가 당연히 갈수록 발전하고 있습니다. 뭐 바이올렛 에버가든 극장판이 나왔죠. 그거 보면은 영상미가 정말 뛰어납니다.
뭐 몇 번 잤어요.
그런데 이제 이번 분기에도 보시면은 이번 분기에 끝난 애니메이션 중에 타마요미 이런 애니메이션들이 있거든요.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장난 아닙니다. 네.
아, 작품이 심하다는 거예요?
네.
작품 좋다는 거예요?
그림 띄워주시겠죠? 네.
네.
<laughs> 그림을 띄워주시면 알겠지만 네.
<laughs>
네, 보시면 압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기억하는 10년 전에 사실 유행했던 애니메이션이 뭐 진월담 월희도 그렇고 페이트도 그렇고 클라나드도 그렇고 뭐 에어 이런 것도 그렇고 다 사실 게임 기반으로 해서 나왔던 애니메이션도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요새는 사실 그런 게임 기반의 애니메이션들이 요새도 많이 나오는지.
네. 그렇죠. 요즘에는 대부분 라이트 노벨 기반으로 만들죠. 물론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예전에 나온 게임인데 최근에 애니화가 됐죠. 이게 왜 지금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세상의 끝에서 사랑을 하는 소녀 유노. 근데 뭐 이거 외에는 딱히 요즘에도 게임 기반으로 되는 게 좀 많네요. 생각해보니까. 옛날처럼 PC 게임이 아니라 이제 모바일 게임에서 이제 모바일 게임 홍보하려고 많이 하잖아요.
아, 홍보 수단으로 애니메이션이 나오구나.
그래서 뭐 이번 분기에도 프리코네 이거 다 아시잖아요.
아, 프린세스 커넥티든가 그거 말씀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네, 프리코네 요즘 모바일 게임 홍보하기 위한 애니메이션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옛날에는 그런 명작 게임들의 애니화를 주로 했는데 요새는 이제 게임이 애니화가 되는 약간 홍보 수단용이 많은 거군요.
뭐 내용을 보시면은 해당 게임 팬들 분 같은 경우에는 볼만한 내용인데 게임을 하지 않는 일반 사람들이 보면은 뭐 저희 애니 보는 게 일반 사람은 아니지만 조금 내용상 많이 이상한 게 많죠.
게임 이야기가 나와서 이야기를 하는 건데 사실 옛날부터 그 10년 전부터 지금까지 장수하는 그런 이제 뭐 애니메이션이나 씹덕물들 있잖아요. 뭐 동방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페이트라든지 참피로 살아남은 로젠메이든 같은 것도 있고 <laughs> 어쨌든 그런 것들이 있는, 혹시 예전부터 저 같은 이제 틀딱 씹덕들 이미 씹어서 소화가 된 그런 컨텐츠가 없을지.
예시가 조금 옛날에 십덕질을 하시다가 쉬신 분들에게 요즘에 볼 게 뭐가 있냐고 물으신 거죠?
네.
어, <laughs> 없는데. <laughs>
<laughs> 없어요?
네, 요즘에도 페이트 관련 애니메이션은 계속 나오고 있는데, 네, 요즘 대세가 거의 네, 라이트 노벨 기반이라 라이트 노벨을 안 읽으셨거나 아니면 뭐 만화에 관심이 없으시면은 즐기실 만한 게 조금 없을 것 같아요.
요새 뭐 페이트 신작 나오고 막 그러잖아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십덕 트렌드가 너무 확확 바뀌기 때문에.
네.
<laughs>
10년 전하고 지금하고 좀 다른 게 제가 새로 이제 애니메이션들을 이렇게 보려고 하면은 사실 예전에는 10년 전만 해도 지금처럼 뭐 애니메이션을 좀 보여주는 그런 스트리밍 서비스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당시에는 제가 뭐 주로 썼던 게 뭐 구루구루, 클럽박스, P2P 공유 시스템, 뭐 당나귀 같은 거 그런 걸 주로 써서.
네. 뭐 아니면은 또 애니피아, 뭐 다음 대용량 메일 서비스 같은 걸로 공유를 했죠, 옛날에는.
네, 네, 맞아요. 네, 그런 걸로 사실 주로 이제 십덕물들 다운받아 봤는데 요새는 사실 제가 게임 뭐 애니메이션 새로 보려고 해도 그런 식으로 공유되는 게 잘 없고 그래가지고 저는 맨날 넷플릭스를 주로 보니까 넷플릭스에 나오는 애니메이션만 좀 보게 되는데 좀 최신 십덕 트렌드를 따라가기 위해서는 제가 어떤 파일 공유 서비스들을 써야지 좀 따라갈 수 있을지 합법적인 거랑 불법적인 거 좀 둘 다 알려주세요.
합법적인 루트로는 이제 스트리밍 사이트, 합법적인 사이트들이 있잖아요.
네,
라프텔이라든지 아니면 뭐 애니맥스, 애니플러스 이런 데가 있잖아요. 특히 그런 애니메이션을 보다 보시면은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올라오는 애니메이션만 올라온다. 내가 원하는 게 조금 마이너한 경우에는 이제 찾아보기가 어렵잖아요.
네,
그럴 때는 이제 불법적인 사이트를 가셔야겠죠.
네.
사이트도 뭐 불법적인 사이트, 스트리밍 사이트가 있어요. 스트리밍 사이트는 뭐 찾아보시면은 아실 거고, 이제 요즘에 좀 파일 공유는 이제 다 토렌트로 넘어갔잖아요. 이제 토렌트에서 이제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 토렌트를 좀 안 저 그리고 좀 궁금한 게 예전에는 사실 그 애니메이션 정보 공유라고 하면은 뭐 주로 드림아트 같은 십덕 커뮤니티들을 통해서 많이 이루어졌었는데 요새 그런 주요 커뮤니티가 어딘지.
아, 요즘에는 예전에는 그 애니메이션이란 장르가 이제 하는 사람들이 적어가지고 조금 다 몰려 있었어요. 예를 들면 뭐 DC 뭐 애니 뭐 갤러리라든지 아니면 뭐 드림아트 뭐 애니피아 이렇게 손으로 꼽을 수 있는 정도로 이제, 그런데 요즘에는 이제 십덕들도 이제 세분화되다 보니까 이제 뭐
십덕이 세분화가 됐다는 게 저기 뭐예요?
그렇죠. 뭐 예를 들면은 예전에는 DC 애니 갤러리에서 모든 이야기를 했다. 그렇다 치면은 요즘에는 뭐 마이너 갤러리, 프린세스 커넥트 마이너 갤러리, 아니면은 뭐 코노스바 마이너 갤러리 이렇게 해가지고 다 세분화 돼가지고 이렇게 다 뭉쳐서 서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해당 팬들은 그 주제를 가지고 모여가지고 그 따로 모여서 얘기를 한다.
그러니까 주로 지금 커뮤니티 활동은 DC에서 이루어지고 옛날에는 DC 에겔에서만 주로 했던 게 지금 마이너 갤러리로 세분화가 돼갖고 다 이렇게 나뉘었다는 이야기죠.
그렇죠. 요즘에는 또 뭐 블로그 같은 사이트도 옛날에는 열심히 하는 분들이 많았는데 지금 그쪽에서는 정보를 찾기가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뭐 일본 사이트를 들어가서 정보를 알아볼 정도의 그 덕력이 있지 않는 이상 한국에서 그 정보를 알아보고 싶으면은 그 해당 작품의 커뮤니티를 찾아가지고 거기서 알아보시는 게 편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 10년 전이랑 지금이랑 좀 정리를 해보자면은 10년 전에는 뭐 애니메이션 주제로서는 약간 좀 전기물이라든지 학원물 같은 게 많았다면은 그리고 최근에는 이세계 전생물이라 그리고 아이돌물이 많아졌다.
네, 하렘물, 학원물, 네, 그렇죠.
이런 좀 특징적인 차이가 있고, 아니 뭐 작화라든지 이런 거는 크게 발전한 게 거의 없고, 성우의 경우에는 예전에는 좀 연기력을 중시를 했다면은 요새는 외모라든지 퍼포먼스를 얼마나 잘 보여주냐 이런 부분에서 성우분들이 많이 바뀐 것 같고요. 예전에는 파일을 주로 좀 클럽박스나 아니면은 뭐 애니피아 같은 그런 사이트들에서 그냥 암암리에 공유를 했다면은 요새는 좀 스트리밍 사이트도 많이 발전해하고 그런 스트리밍 사이트에서도 많이 볼 수가 있고, 불법적으로 보려면은 요새는 다 토렌트로 바뀌었다. 그러니까 오늘은 이렇게 최근 십덕 트렌드를 이렇게 들어보니까 저도 아예 최근에 십덕질을 안 한 건 아니거든요. 제가 최근에 한 게 뭐 리제로라든지 원펀맨, 히어로즈 아카데미 뭐 이런 것들을 뭐 즐겨보곤 했었는데, 트렌드가 트렌드다 보니까 저도 좀 아이돌물도 보고 새로운 것들 좀 접하면서 좀 덕력을 키운 다음에 추후 이 킁킁 탐정님과 좀 더 심도 있는 주제로 토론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협조해 주신 킁킁 탐정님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더 씹덕스러운 주제로 돌아와서 킁킁 탐정님과 심도 있게 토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파남이었습니다. 안녕. 인사 한번 해주세요. <laughs>